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말씀 앞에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의 말씀을 통해 결혼과 독신의 길을 묵상하게 하시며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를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결혼은 서로의 몸과 마음을 책임지는 사랑의 언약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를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결혼한 자들이 배우자를 기쁘게 하며 그 사랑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게 하소서. 서로의 연약함을 감싸 안고 서로의 기쁨을 나누며 가정이 주님의 평강과 은혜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 독신의 길을 걷는 자들에게는 특별한 은사를 주셨음을 믿습니다. 세상 염려에 얽매이지 않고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일을 더 깊이 감당하며 몸과 영을 거룩하게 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독신의 삶이 결핍이 아니라 은혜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 자리에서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삶은 결혼 여부로 평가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을 향한 충성과 사랑으로 빛나게 하소서. 결혼한 자나 독신인 자나 모두가 주님 안에서 거룩하게 하시며 그 자리에서 주님의 평강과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또한 우리의 마음이 세상 염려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주어진 자리에서 감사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각 사람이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하신 말씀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와 상황을 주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게 하소서. 결혼이든 독신이든 그 모든 길에서 주님을 섬기고 사랑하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독신의 자리, 우리의 모든 관계와 상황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자리에서 감사하며 충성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